잠깐 들어가실게. 네. 선물을 하나 갖고 왔어. 선물. 자, 급해서 이거는 해야 돼. 한번 열어보시면. 이거 조심해. 여기 조심해.
어?
먼저.
아, 둘째 주에 나온다면서요.
아, 팬분들이 오늘 갑자기 이거에 맞춰서 깜짝 파티 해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해주셨어.
아, 진짜? 아, 어떡해.
이 영상 여기 찍고 있어요.
헉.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Oh yeah. 그러면 저 오늘 첫 DJ인데 첫 인이어로 첫 DJ를 하는 거네요. 감사합니다.
저 앞에 가서 같이 한번 그냥 해서 사진 한번 그러니까.
네, 선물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예쁘다. 여기로 가야 되나?
그래서.
<laughs> 여러분, 이렇게 선물도 많이 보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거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인이어가 도착을 했어요. 잘 받았습니다. 이거 끼고 오늘 첫 DJ 잘할게요. 은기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갤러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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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